여러분, 혹시 믿으시겠어요? 불과 70년 전만 해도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나라 중 하나였던 한국이 지금은 세계가 주목하는 경제 대국이자 문화 강국, 그리고 공식적으로 선진국으로 인정받았다는 사실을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기적이 가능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전쟁의 폐허에서 글로벌 리더로 우뚝 선 대한민국의 놀라운 성장 스토리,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비밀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950년대 한국은 6.25 전쟁으로 모든 것이 무너진 나라였습니다. 당시 국민소득은 1인당 100달러도 안 됐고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죠. 대부분의 국민이 하루하루를 버티는 데 급급했고 미래에 대한 희망조차 품기 어려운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나라가 어떻게 세계 경제 10위권, IT와 문화 강국, 그리고 2021년 유엔에서 공식적으로 선진국으로 인정받는 나라가 되었을까요? 이 변화의 시작은 바로 경제 성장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1960년대 정부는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세워 본격적으로 산업화에 뛰어들었습니다. 농업 중심의 사회에서 벗어나 조선, 자동차, 반도체, 전자 등 다양한 산업을 육성했고 그 결과 삼성, 현대, LG 같은 대기업들이 세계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죠. 이 과정에서 수출 중심의 경제 구조가 자리 잡히면서 한국은 점차 세계 무대에서 경쟁력을 갖추게 됐습니다. 하지만 경제 성장의 이면에는 한국인 특유의 교육열이 있었습니다. 1960년 70년대에 초등의무교육이 도입되면서 누구나 교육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됐고 이후 대학 진학률이 세계 최고 수준으로 올라섰습니다. 이렇게 길러진 인재들이 IT, 반도체, 바이오 같은 첨단 산업에서 혁신을 이끌었고 한국의 미래를 밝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정치와 사회의 변화도 한국의 성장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1987년 민주화 운동을 계기로 사회는 더욱 개방적이고 창의적으로 변했고 1988년 서울올림픽을 통해 세계에 한국을 알리는 계기가 마련됐습니다. 중국, 소련과의 수교 등 외교적 변화는 한국이 세계와 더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죠. 이런 변화들이 한국 사회를 더욱 역동적이고 경쟁력 있게 만들었습니다. 최근 10년간 K-POP, 드라마, 영화, 음식, 화장품 등 한류가 전 세계를 휩쓸면서 한국은 문화적으로도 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한국이라는 이름 자체가 하나의 글로벌 브랜드가 되었고 세계 곳곳에서 한국 문화를 즐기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게 됐죠. BTS, 블랙핑크, 기생충, 오징어 게임 등 수많은 한류 콘텐츠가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성과는 2021년 유엔에서 한국을 공식적으로 선진국 그룹에 포함시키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1인당 GDP는 이탈리아를 추월했고 G7 회의에도 초청받으며 국제적 위상이 크게 높아졌죠. 한국은 이제 단순한 경제 성장만이 아니라 기술력과 문화력, 그리고 국제사회에서의 리더십까지 인정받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발전 모델은 매우 독특합니다. 정부 주도의 계획경제와 민간 기업의 혁신, 국민의 교육열과 근면성이 어우러진 한국형 혼합 모델이죠. 그리고 외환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코로나19 같은 위기 상황에서도 한국은 빠르게 대응하고 사회적으로 연대해서 위기를 기회로 바꿔왔습니다. 이러한 위기 극복 능력은 세계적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선진국이지만 소득 격차, 낮은 출산율, 노인 빈곤, 청년 실업 같은 사회적 문제도 여전히 심각하죠. 복지 지출 역시 OECD 평균에 비해 낮은 편이고 삶의 질이나 행복감도 더 높여야 할 부분입니다. 이제는 경제적 성공을 넘어 사회적 신뢰와 연대, 그리고 국민 모두가 행복한 진정한 선진국으로 나아가는 것이 한국의 새로운 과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국이 이룬 기적 같은 변화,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의 성장 스토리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 그리고 앞으로 한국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